이건 어디로 가야 되나요? 이건 어디로 가야 되죠? 전술 가방에 두 개 수류탄 다 채우면 재밌겠네요. 그거 가겠습니다. 어차피 태이고 권총만 있으면 되잖아. 어? 태이고 어차피 기본 무기 권총 아닙니까? 그러면 나머지는 이거 주무기 한두 칸은 전술 가방 두 개 찾아가지고 수류탄 도합 한 칸에 두 개씩 들어가니까 도합 16개죠? 전술 가방에 <laughs> 수류탄 16개 들고 간다. 5번 칸까지 17유탄이잖아. 아, 그러면 기분도 그런데 18유탄 하겠습니다. 정확하게 18유탄 가보죠 우리. 자, 유도구도 가나. 전술 가방 하나 나오고요. 자, 일단 두 개 차곡차곡 넣어놓고요. 없습니다. 예. 가방 한 개 더 있는데? 제 생각에는 적 잡고 하는 게 맞지 않나. 야, 근데 이거 좀 여기 왜 책상이 있어? 왜 책상에 한 개씩 다 있어? 나 너무 지금 그거 했음? 과몰입했음? 좀 소름이. 그러니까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좀 그런데? 왜 저래? 이거 왜 그래? <laughs> 학교의 총은 말이 되고? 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. 모든, 예, 이상한 뭐랍니까? 제가 하는 음모론, 예, 다 철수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단박에 그냥 해결해 주셨네. 예, 학교의 총은 말이. <laughs> 아, 예. 아, 계단, 예, 이상한 말 같지도 않은, 예, 제가 음모론을 펼쳤군요. 학교에 총이 나왔는데 무슨. <laughs> 예. 자, 본격 18유탄 수류탄 18개 모으기 가보도록 하죠. 일단 얘부터 잡을까? 아이, 그 내가 그 있는데 그 밥, 아이, 아니잖아. 그 사람 무시하는 거잖아. 그 사람 왜 이렇게 많냐 갑자기? 와, 땀에 이거 도시락 몇 개고. 우리 사람 앞에 겁나 많은데 일단 저거부터 묶고 와. 자, 수류탄 하나. 하나 더 있는데 지금 여기. 여기 있다. 허허허허. 내 꿈은 18유탄으로 1대1에서 18유탄 다 던져버리는 거예요. 마지막 남은 적이 어떻게 생각할지 그거 좌주목 되는군요. 여기 차가 있으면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은 어디 가고 차만 있대요. 여기야? 어디야? 봤어 봤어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너 양각이잖아. 그냥 죽어. 양각이잖아. 죄송합니다. 뭐 때리지 말지. 전 수류탄 먹을 거예요. 됐어. 저기 차가 한대 지나가는데 일단 무자비하게 학살을 한 뒤 적들의 전리품을 갈취한다. 그게 이번 판의 목적입니다. 고데미고. 뭐야 이거.
야야야. 야야, 위험했다, 위험했다, 위험했다. 피노키오야. 피노키오야? 아이, 수류탄 하나도 없네, 씨. 쓸데없는 목재 인형. 뭔데 그렇게 자유분방하게 총을 쏘냐? 넌 뭔데 그렇게 자유분방하게 총을 쏴, 그죠? 한 대도 못 맞췄는데? 한 대?
으쌰!
올, 팔, 야, 그 운동까지 여유를? 여유를 부려셔? 어? 지금 여유를 부려셔? 여유를 부려셔? 현재 11유탄인데요. 자, 몇 개 더, 일단 18유탄 못하더라도 16유탄은 해야 돼. 그림의 완성. 16유탄 기원합니다. 1차 목표 16유탄. 쫓아가. 길리네. 빵빵? 헤이, 빵빵? 연기 빵빵? 나 총알 많아. 나 총알 많아. 어, 잠깐만. 야, 저 위험. 와! 세! 저거 따라한 겁니다. 세! 아, 나 이거 시체 먹어야 되는데? 너를 잡아야지 내가 먹을 수 있겠구나. 그 포토 혹시 겁대리 없이 세운 건 아니지? 어디야? 여기야? 어디야? 여기야? 돌았니? 안 돌았나 보구나. 야야야. 쎄. 자, 막판합시다. 전수 가방 나와자잉. 구탄만 준비되면 박교보 꺼져버려. 일단 넣어놔봐. 스포팅 스코프도 먹어놔야지. <laughs> 잠깐만. 아, 나 이거 못 참아. 난 이거 뒷모습 봤은 이상. 어이, 갑자기 잘 쏘는 건 뭐야? 이거 차 소리 난 건 어디로 갔냐? 아, 저기 있구만. 너는 식사를 너무 오래 했어. 욕심이 과하구나. 어, 뭐야? 개피? 야, 베릴 소음기는 그 우리 엄마가 같이 놀지 말라 했는데.
휴. 슈루슈루슈루 슈루탄 왜 이렇게 많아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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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야, 너 거기 그렇게 지금 뭐 너 네가 나무야? 뭐 네가 나무야? 야, 좀 죽어라. 좀 죽어. 이 자전거 뭐야? 어? 혹시? 잠깐만, 비밀의 방 한번 날리자. 이거 안되겠다. 슈퍼팀 스코프 발동! 여기 보세요. 아, 수류탄 말고요. 찰칵 81m. 방위보 설치 on! 81km 안돼? 81m 안돼? 어우 Jesus. 망해버렸어. 아, 그런 거예요? 예, 아마 세 발 다 쏘갈랍니다. 예, 모르겠다. 아유, 모르겠다. 에라이 모르겠다. 자, 수류탄 컬렉터나 하겠습니다. 계속. 오, 수류탄 있다. 약간 아쉽다, 그지요? 너 혹시 수류탄 있냐? 너 혹시 수류탄 있어? 야, 그 막발에 안 꽂힌 건 좀. 헤헤? <laughs> 점핑! 아, 점핑! 이거 뭐야? 4페이지에 12명 맞는 겁니까? 아, 여기 왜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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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혹시 수류탄 좀. 와! 두 개만 더 모으면 다시 또 16뉴탄인데요. 제 잡으러 가자. 정면으로 가서 조금 위험합니다. 약간 이렇게 비켜치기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가서 개피죠? 일로와, 일로와. 두 개만. 어디 갔어? 누가 때렸어? 누가? 근데 또 두 개만 있냐? 어? 두 개만 있냐? 두 개만? 두 개가 딱 있네. 이런. 16뉴탄 돼버렸네요. 갑니다 이제. 골장 다 봤고요. 아, 예. 아, 안 보인다고요? 아, 알았어요. 기분도 좋겠다 뭐. 예. 자, 여기 됐죠? 탭하고 왔음. 탭. 예. 부정 프로그램 사랑으로 영구 초반. 조금은 클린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겠군요. 자, 수류탄 파밍 더 이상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아유, 이거 기울이기.
1대1만 되면 내 너희 머리 위에 레드 존을 만들어주지. 16유탄의 무서움을 보여주지. 한 대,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저 1평집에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? 저기 위에. 뭐야, 경박사 뭐야? 야, 샷건 있었다. 야, 큰일 날 뻔했다. 야. 경박사 죽었는데? 한 명 어디야? 저기 있다. 발견했다. 난 너의 위치 발견. 자, 들어가자. 아이, 뭐야? 뭐 나랑 잠깐만. 나 뭐 놔두고 온 것 같은데? 잠깐만. 자, 여기에서 할게요. 하나요! 둘이요! 셋이요! 넷이요! 다시 리필. 이거 다섯이요! 여섯이요! 예? 왜 안 죽어? 일곱이요! 여덟이요! 잠깐만 기다려. 아홉이요! 열이요! 열하나요! 열둘이요! 다 썼어? 더 없어? 이게 다요? 나 또 온 거 아니야? 나 16유탄 아니었어? 아, 여기, 아이, 까비. 아, 여기 아직 남았는데. <laughs> 아, 예, 결국엔 이렇게, 16유탄, 전술 가방 두 개에다가, 수류탄 16개 들고, 마지막 한 명, 마지막 한 명에게, 아, 수류탄 다 꼬라박아 보았습니다. <laughs> 땡띠! 촥촥! 후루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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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띠! 우짜! 우짜! 부터 지옥에.
아무리 그래도 사장님은 확신의 C, UT 16유탄 치키 축하 축하.
16유탄 피해자 시점 <laughs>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작 수류탄 두 개를 들고 있던 적이었어요. 예, 어떻게 할 텐가? 나는 지금부터 시작인데. 자, 하나요. 여기 다 초반에 짧았어. 둘이요. 셋이요. 무서웠을 거야. 넷이요. 아, 이때부터 이제 딜이 들어가기 시작하겠군요.
<laughs> 야, 지금 약간 리필 중. 리필 끝났고 계속해서 또다시 날아오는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초반에 몇 개 안 던졌는데 죽어버릴까봐 대충 설렁설렁 던진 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조금 후반부에 이거 안 죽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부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던져보았습니다. 아, 예. <laughs>
미션 성공. 미션 성공.
<laughs>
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? 거기 당신 말이에요. 좋아요도 조져볼까요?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. 알림 설정 했다고요. 아, 이미 구독자시군요. 룰루랄라 룰루랄라.